부지런히 땀 흘리는 전문가들은 물론 하루 종일 작동하는 장비들의 열기로 그야말로 찜통이 따로 없을 텐데요. 바로 이곳에서 장비들과 직원들을 위해 쓰이는 다양한 제품들, 어떤 것들이 있나 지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생산 현장이나 중요 기자재 설비와 같은 곳은 무엇보다 온도나 습도가 일정하게 유지되어야만 하는 곳입니다. 만약 온도와 습도가 들쭉날쭉거린다면 제품의 품질 및 중요 설비에 큰 타격을 입힐 수 있는데요. 이런 제품의 품질을 오랫도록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항온항습기입니다. 이에 저희는 항온항습기를 비롯해서 캡쿨러와 스크린 냉동기와 같은 다양한 특수 냉온 제품들을 생산해 공급하고 있습니다.
일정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기 위한 항온 항습기는 이 기업의 대표적인 제품으로 국내에서는 가히 따라올 기업이 없을 정도로 독보적인 생산 기술을 갖고 있다.
일반적으로 항온 항습기라고 하면 최근에 출시되는 에어컨에도 그 기능은 다 있기 마련인데요. 일반적인 에어컨과는 다른 차이점이 뭐가 있을까요?
네, 에어컨을 이용하는 항온 항습기는 제습과 공기 냉각 두 가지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외부 공기보다 높은 온도와 습도가 필요하다면 에어컨만으로는 어렵고 별도의 장치가 필요하게 됩니다.
기업에서 생산되는 항온 항습기는 마그넷과 SSR 제어의 전열기, 전자전극봉식 가습기를 사용해 정도 1급의 온습도 제어가 가능하다. 또한 고성능 컴프레서와 super slit vent 열 교환기로 강력한 냉방력을 발휘하며 소비 전력을 대폭 절감시켰다.
특허 출원된 특수 동열교환기는 기존의 알루미늄 방식에서 동으로 바뀌었는데요. 동 자체에 살균 기능이 있어 각종 세균 변식을 막을 수 있어 쾌적한 실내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향 송풍 방식과 자연 대류식 환기 역시 온도와 습도의 분포를 균일하게 해주고 집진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철강이나 금속 공장인 경우 복사열이라는 환경 때문에 여름철에는 일반 에어컨으로도 높은 온도는 해결 안 되는 부분. 이에 온도를 낮추어 작업장을 쾌적한 상태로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캡쿨러이다.
기업의 캡쿨러는 고성능의 컴프레셔의 채택으로 탁월한 냉방 능력과 저소음, 저진동의 송풍기, 그리고 항온 항습기에 쓰이는 super slit fin 열교환기를 사용하면서 제품의 기술력을 높이고 있다고 합니다.
압축기와 증발기, 응축기, 팽창 밸브의 시스템 설계와 전열관과 같은 모든 부속 부품의 설계와 선정을 엄격히 해 개발된 프로그램에 의거한 철저한 테스트를 거친 스크루 냉동기 역시 호평을 받는 효자 제품. 다양한 압축기 선정으로 폭넓은 기종이 출시되고 있다는 게 큰 메리트이다.
저희 스크류 냉동기는 제품 상호 간의 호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보수 점검이 용이하고 주요 부품이 국산이기 때문에 수입 제품들보다 빠르고 신속한 서비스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유압 피스톤 밸브로 연속 용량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에너지 절감이 가능하고 이상 운전 시 즉시 냉동기를 정지시켜 안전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냉방과 관련된 기술을 전산실이나 공장, 제철소에 주로 설치되는 대형 사계절 에어컨에서도 엿볼 수 있다.
저희 사계절 에어컨은 낮과 밤의 온도차가 심한 봄과 가을과 같은 환절기뿐 아니라 온도가 영하로 떨어지는 겨울철에도 냉방이 가능하도록 설계 제작된 특수 제품입니다.
최근 들어 생산과 국내 시장을 확대해가는 제품은 히트펌프이다. 군부대나 사우나, 골프장과 같은 공공시설은 물론 축산업과 양식장에도 쓰이고 있다. 친환경 기술로 온수 공급과 냉난방이 가능한 히트펌프는 지열 에너지를 이용한 시스템과 한랭지에서 공기를 에너지원으로 흡수해서 사용하는 시스템 두 가지로 생산된다.
저희 기업은 지금까지 고객의 요구사항 만족을 100% 실현을 목표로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매년 꾸준한 성장이 모두 한결같이 사랑해주시는 고객님들 덕분이라는 생각으로 앞으로도 관련 기술을 습득해 연구개발은 물론 200% 감동을 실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을 위해 노력하는 이 기업이 있어 우리나라의 기술력이 세계 최고가 될 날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